와, 우리 아줌마 열일하고 있습니다. 벌써 이만큼 쌓아 올린 거야?
촬영 안 했네.
오따야, 허벌나게 많네. 여기 나무를 자르고 있어요. 이거 100평 좀 넘는데요. 여기를 우리 뭐 관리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 일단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여기가 수로잖아요. 수로 위에 조그만 다리 같은 게 있어요. 진입할 수 있게끔 먼저 통로를 만들고 있어요. 앞에 있던 요 나무를 자르고 있는데, 어이구, 이놈도 가지 치고 나니까 엄청 많아.
장난 아닌 나무였네.
지금 쌓아놓은 게 이만큼. 이 안에 들어가 보면, 아, 여기 구멍 있어. 조심해야 돼. 연못이 이렇게 있어. 여기 옛날에는 잉어를 넣었었다 하시더라고.
이거 신비롭다.
아, 진짜 멋있네. 여기 지금 정글처럼 숲을 헤치면서 이 벌초를 했는데, 벌초처럼 진입을 하니까 연못에 저렇게 나타나요. 이 나뭇가지가 수평으로 뻗었어, 완전히. 와, 거기다가 그 너머에 저 나무는 뿌리가 S 모양이야. 저기 봤어? 저기 봐봐. 뿌리가, 줄기가 S 모양이야. 저 다음 나무. 저 물 떨어진 옆에 봐봐.
아, 그러네.
와, 나 저런 처음 본다.
여기 먹이 있다. 저기 가만히 있지 말어. 움직여. 아, 물이 깨끗하다 진짜로.
그제?
그냥 그게 이게 이파리가 떨어져서 그렇지.
물 깨끗해. 이거 봐.
엄청 깨끗한데.
근데 물고기는 안 보여. 아이고, 빗방울이 떨어지네. 이제 그만하자.
그래.
철수.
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그냥.
무리하지 말자. 어쨌든 오늘 여기 나무를 진입구에 있는 거 치고 잘라내고, 그 다음에 얘들 가지를 많이 쳤어요.
됐다.
여기도 역시 칡넝쿨이 여러 개가 있었는데 그것도 다 우리 아줌마의 저 무서운 전지가위, 전동 전지가위로 탁탁 날아가 버리고 어마무시하죠.
전지가위로.
아마 이 식물들은 우리 아줌마만 나타나면 막 파산이 달라질 것 같아. 저 아줌마다, 저 아줌마다 막 하면서. 줘봐. 얼마나 덜덜 떨겠어 애들.
이제는 다, 어차피 다 죽었어.
응?
다 죽은 나무라고.
그래?
어. 얘, 같이 저기 해서.
그리고 저쪽 왼쪽 나무는 저기 엄나무 같다라네. 되게 크다. 근데 엄나무도 저렇게 커지나? 이 작업하다가 이 사악한 모기들한테 우리가 손등을 물렸어요. 지금 장갑을 끼고 있는데, 이 사악한 놈들이, 아, 이 모기 놈들이 정말.
자기도 손등이야? 나도. 어.
우리 아줌마 힘 보소. 어이구, 힘 보소.
난 이 치기 제일 싫어. 엄청 짜증나.
어이구, 저 힘 봐. 그냥 막 소모지야, 소모지.
또 뭐지?
징지지지지지지지지 하면서 그냥. 자, 또 잡는다.
<laughs> 이거는 됐다. 이제 손이 자라가는 게 없다.
자, 이제 그만 커피 한잔 하자. 오늘 엄청 많이 했다. 와, 이거 환한 게 너무 좋네.
엄청 많이
이렇게 커피 믹스를 하고 있습니다.
집 앞에 놔두고 집 놔두고.
뭐 하는 거야 지금? <laughs>
<laughs> 어? 집이 바로 코앞인데.
밖에서 먹으면 최고야.
여기서 마시고 있어.
커피 믹스는 봉투로 져야 제맛인데.
네? 자, 봉투로 저옵니다.